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청통면 신원리 산 좋고 물 좋은 산세 좋은 청정지역 철근 콘크리트 주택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대구 하양 출퇴근 가능하며 불때는 황토방이 딸린 철근 콘크리트 기와지붕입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청통면 신원리고요. 면적은 오백십팔 제곱미터 백칠십육 평입니다. 건평은 팔십팔 점 오육 제곱미터 스물일곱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기와지붕입니다. 준공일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이고요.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 대폭 인하를 하셨습니다. 이곳은 청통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 신령 아이씨에서 칠 분 거리 위치입니다. 지금 보시는 주차장 열한 평은 최근에 육백오십만 원 시부지를 사들여서 어쩔 수 없이 주인분께서 또 부담을 하셨습니다. 주차장이 널널하게 됐습니다. 삼 년 전 대구에 거주하셨던 주인분께서 전원생활을 늘 꿈꾸시며 이곳 산세에 반해서 바로 매입을 하셨습니다. 광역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고요. 큰차 진입은 물론 집 앞 주차도 가능하게 되었지요. 하시는 일이 건축일을 하시니 혼자 출퇴근하시기에는 너무 힘이 드셔서 급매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산세가 좋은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매일같이 혼자서 지내는 것이 마냥 즐거울 수야 없는 것이죠. 들어가는 입구 멋진 자연석과 디딤석을 밟고 잔디 정원을 걸어가는 느낌이 한 폭의 그림과도 같은 것을 쳐다보는 전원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에는 예쁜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주택 전체 경계 부분은 자연석으로 된 낮은 돌담이 너무나 운치가 있고 관리가 잘 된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왼쪽으로 소일거리로 충분한 텃밭도 있습니다. 굴뚝이 아주 멋지네요. 고급 기와와 마감이 되어 어, 더욱 주택의 품위를 살려주는 듯 합니다. 넓은 데크 위로 접이형 어닝을 설치되어 주택이 더욱 세련미가 넘치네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주방과 다용도실에 문이 보이며 오른쪽이 안방과 안방에 딸린 욕실이 있고요. 왼쪽이 거실, 중간방, 그리고 불때는 황토방의 구조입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네요. 전체 분위기는 군더더기 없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심플하네요. 세련미가 넘치는 대리석 아트월이 한 몫을 더하네요.
칠순을 멋지게 잘 보내신 주인분의 큼지막한 사진이 더욱 친근감이 가면서 서글서글 하시면서 인상적이십니다. 황토방에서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서 더욱 편리합니다. 거실의 천정이 높아서 시원시원하고 아주 멋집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공용 욕실의 전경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중간방의 전경입니다. 외출 시 아님 거실에서 잠깐 손을 씻을 수 있는 미니 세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코로나 이후에 많이 달라졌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발코니 구조입니다. 안방에서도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넓은 발코니가 있어서 더욱 편리합니다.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안방 한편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 전용 욕실의 전경입니다. 이렇게 깨끗한 주택에 아무래도 여자분이 안 계시니까 정리정돈이 미비한 것 같긴 합니다.
매일같이 일을 나가셔서 어, 집안일까지 잘 하실 수 없으시겠죠. 이곳에 오셔서 이것저것 많은 돈을 들여서 해놓으셨는데 손해보고 파신다고 많이 속상해 하셨습니다. 어쨌거나 이곳에 꼭 맞는 분이 오시게 되어 하루빨리 주인분이 원하시는 아파트로 가시길 기원드립니다. 와, 황토방 아궁이가 아주 넓고 멋집니다. 황토방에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공간도 넓어서 일단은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냄새가 진한 요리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미니 주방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겠어요. 뒤쪽 보일러실까지 전체 마감이 잘 된 철근 콘크리트 주택, 급매로서 이 정도 가성비라면 너무 괜찮지 않나요? 오늘은 청통면 조용한 마을 끝자락 정말 실속 있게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철근 콘크리트 벽돌 주택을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은혜사가 있는 청통면 조용한 마을 끝자락 대지 넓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